자, 넘겨봅니다. 자, 넘겨보면 이제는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위해서 처분한 것이 아니라 소유자의 이익을 위해서 처분했다는 것이죠. 그랬다면 영득의사가 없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는다는 판례고, 자, 담보권자와 채무자 사이에 변제할 액수에 대해서 다툼이 있습니다. 돈 갚아야 할 돈에 대해서 다툼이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채무가 잔존한 것으로 믿고 담보부동산을 처분한 양도담보권자에게는 횡령죄의 범위가 있다고 볼 수가 없다. 즉 담보권자가 그 담보물을 처분했는데 이 사람이 처분했다는 것이죠. 그 처분했을 때 지금 잔존 채무가 잔존 채무가 존재하는 거로 지금 믿었다는 거잖아요. 라고 했을 때 영득의사가 없다. 영득의사가 없기 때문에 횡령죄가 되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수임인에게 매수인에게 수령할 대금에서 필요 경비를 지출해서 위임받은 사무를 처리할 것도 함께 위임을 했다면, 그렇죠? 여기 위임받은 사무를 처리할 것도 함께 위임했다는 거. 함께. <coughs> 함께까지 색깔 칠할게요. 함께 위임을 했다. 또는 미리 승낙했다라고 한다면 이 돈을 이렇게 썼다는 것이죠. 그렇죠? 이렇게 경비를 지출했다 할지라도 함께 위임받았고 미리 승낙을 받았기 때문에 죄가 되지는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종중이사들이 종중금원 중에서 인출해서 종중임원 등에게 대여했잖아요. 대여했는데 대여한 사람, 대여받은 사람이 <coughs> 같은, 같은 종중임원이야. 같은 종중 사람이라는 것이죠. 어, 제삼자에게 빌려준 게 아니라 같은 종중원에게 빌려줬기 때문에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clears throat> 빌려줄 때는 어, 종중재산 대여를 금지하는 규정이 없었고, 그렇죠? 어, 또 금리 이상의 이자를 지급할 것을 조건으로 하였기 때문에 내가 무이자를 빌려준 것도 아니고 어, 금리 이상의 이자를 받는 조건으로, 또 종중원에게 대여 금지하는 규정도 없어. 없기 때문에 따라서 종중이사들이 종중돈에서 종중임원에게 대여해 준 것은 법리상의 문제가 없기 때문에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 비자금인데 여기 앞에서도 비자금 있었잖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 비자금 있잖아요. 비자금. 그렇죠? 비자금이라고 해서 회사 돈을 가지고 비자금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죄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비자금이긴 비자금인데 법인과는 관련 없는 자의 또는 개인적인 용도로 이렇게 비자금 조성했기 때문에 이것이 죄가 되는 것이지, 단순히 비자금 갖고서는 죄가 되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지워버리면 자, 법인 자금을 지금 비자금을 조성했잖아요. 조성을 했는데 이것이 법인과는 아무런 관련성이 없는 자에게 없는 자에게 또는 개인적인 용도로 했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지 단순히 비자금 갖고서는 어떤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기 즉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있잖아요. 비자금이라든지 정치자금, 선거자금 갖고선만큼은 어, 뭐 죄가 된다 안 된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어, 요것이 되는 수도 있고 안 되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색깔 칠, 검은색 색깔 칠한 이유는 비교되는 판례가 뒤에 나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넘겨보시면 여기 비자금이잖아요. 그렇죠? 비자금 있다. 여기도 비자금이고요. 라고 했을 때 했을 때 요 오 번 비자금은 장부 일금, 장부상의 일반 자금 속에 은닉되어 있었다는 거야. 은닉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이 피고인이 이 비자금을 자기 호주머니, 개인 호주머니로 뒷돈 찬 것이 아니라, 즉 임의 소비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꿀꺽 한 것이 아니라 장부에 숨어 있었던 거야. 은닉되어 있었다 할지라도 이것은 어디까지나 회사 돈인 거야. 그렇죠? 어, 이것은 어, 은닉되어 있었다고 할 때 이것은 어디까지나 여전히 회사 돈입니다. 내 돈이 아니고. 그렇죠? 이기 때문에 그것을 밑에 장부에 숨어 있다. 숨어 있다. 이것을 분식했다. 이 분자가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꾸밀, 밀가루 분, 그 다음에 꾸밀 식자. 그러니까 밀가루를 쳐가지고 꾸며놨다는 거지. 장부에 숨겨놨다는 거지. 그렇죠? 그런 얘기입니다. 라고 했을 때 내 호주머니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여전히 회사 장부에 남아있는 것이라서 이것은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또 나오죠? 밑에 보시면 분식에 불과하다. 법인 운영자금으로 여전히 쓰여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횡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횡령이 된다라고 했을 때 앞 페이지에 한번 다시 한번 가보시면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꾀할 목적으로 꿀꺽 했을 때 횡령이 되는 것이지 자기나 제삼자의 이익이 아닐 때에는 여전히 이것이 회사 돈으로 남아있을 때는 횡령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묶어볼게요.
자, 그래서 칠 번도 보시게 되면, 자, 경영자가 직원들의 봉급을 인상한 것처럼 해서 실제로는 종전과 같은 어, 액수를 준 거야. 종전과 같은 액수를 준 겁니다. 그러면 차익이 생겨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장부상, 장부상으로는 지금 인상한 것처럼 했는데 실제로는 같은 액수를 줬다. 그러면 그 차익이 있을 텐데 그 차익을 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차익을 가지고 회사에 부채를 변제했다. 부외라고 하는 것은 장부입니다. 장부 외에, 이 부자가 장부 부자야. 장부 외에 있는 부채, 부채가 빚이잖아요. 빚. 이 빚을 갚았다는 거야. 그렇죠? 빚을 갚은 것은 회사를 위해서 한 것이므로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고객이 맡긴 예탁금을 정상 거래 시스템이 아닌 부외 거래 시스템에 입금하게 하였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장부 외에 있는 거래, 거래, 장부 부외 거래, 장부 외에 있는 거래에 입금하게 하였다라고 했을 때 같은 논리로 칠 번이나 팔 번이나 묶어보시면 같은 논리로 내가 호, 호주머니 찬 것이 아니라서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회사를 위해서는 좋은 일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표현들 받으시고, 그래서 여기서는 부외부채 빚 갚았다. 여기도 부외 거래 빚 갚았다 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을 때 죄가 되지 않는다. 자, 구 번도 잘 나와요. 자, 이 대표이사는 두 가지 지위를 갖고 있는데 여기서는 회사에 대해서 개인적인 채권을 갖고 있어. 즉 이것은 이중적 지위가 되는 거죠. 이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지위? 회사의 대표이사로서 회사의 재물에 대한 보관자가 될 수 있잖아요. 보관자가 되면서 동시에 이 사건에서는 개인적인 채권을 갖고 있다고 했으니까 채권자의 지위도 동시에 갖고 있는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이 대표이사가 회사를 위해서 보관하고 있던 회사 돈을 자신의 개인 변제에, 채권 변제에 썼다는 거죠. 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두 가지 지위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의 지위를 썼다는 것이죠. 라고 했을 때 설령 이것이 이사회의 승인 절차 없이 행해졌다 할지라도 이것은 범위 내, 권한 내에, 왜? 이 사람 두 가지 권한 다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권한을 행사한 것이기 때문에 권한을 넘은 것이 아니라 권한 내적인 부분에 내에서 행한 것이므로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고, 요 마지막 판례는 잘 나와요. 자, 다음.
자, 사찰 창건 이래 사찰 재산에 대한 관리 처분 권한이 부여되어 있잖아요. 권한이 부여되어 있잖아요. 그치? 그랬을 때 병원 치료비와 장학금 지급을 위해서 사찰 재산을 사용하였다 는 것인데요. 사찰 재산을 사용한 것은 이 사람이 권한이 있기 때문에, 권한, 권한이 있기 때문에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대표자가 법인의 예비비를 전용했다. 예비비는, 예비비는 전용하라고 원래 그렇게 만들어진 돈이에요. 즉, 이 예비비라고 하는 것은 법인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예측할 수 없는 사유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런 갑작스럽게 예측할 수 없는 사유가 발생했을 때 그거 쓰라고 만들어둔 돈이 예비비인 겁니다. 그래서 이 예비비를 전용해서 어떻게 썼습니까? 판공비, 그 다음에 회의비 등으로 썼다는 것이지. 라고 했을 때 이것만 갖고서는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사회에서 사전에 전용 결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 돈을 이렇게 썼다는 얘기잖아요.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왜? 예비비 성격이 원래 그래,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예산을 집행할 직책에 있는 자가 긴급 사항으로서 그에 대한 예산 책정이 없었기 때문에 그 간격을 메우려고 그 예산을 이용했다는 것이죠. 이 예산 이용한 것은 긴급사항이었기 때문에 그랬다는 것입니다. 긴급사항이었기 때문에 영득의사가 없었다는 그런 판례죠. 자, 그 밑에도 돈의 행방이라든지 사용처에 대해서 앞에서는 설명 못했죠? 근데 여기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그에 부합되는 자료도 있고요. 라고 했을 때 우리 앞에서 보았던 그 판례와는 상반되게 여기서는 횡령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사무실 운영비가 부족하다는, 부족하다는 직원들의 요청이 있었다는 것을 잡아두셔야 돼요. 요청이 있었다. 그래서 어, 그 이사장인 피고인이 별다른 수익금으로 계상하지 아니하고 총무과장인 피고인의 딸 명의로, 피고인의 딸입니다. 명의로 지금 통장을 하나 개설해 두었고 이 통장으로 돈을 받았다는 얘기잖아요. 그치? 예, 주었다가 야식비, 직원 회식비, 추석 선물비 등으로 썼다는 것입니다. 썼, 썼는데 이렇게 썼잖아요. 이렇게 썼잖아요. 썼는데 이것이 횡령죄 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어, 내가 이 통장 만든 것은 물론 이제 내 딸 명의로 만든 것은 잘못된 것이기도 하지, 하지만 이것은 직원들의 요청이 있었다는 거야. 요청 때문에 운영비가 부족하다는 그 요청 때문에 따로 이렇게 통장을 만들게 되었고, 만들어서 내가, 내가 내 개인적으로 쓴 것이 아니라 운영비가 부족하다 하니까 그 운영비로 쓴 것뿐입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용도에 맞게 썼기 때문에 내가 뭐 뒷호주머니 찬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것은 영득의사 또는 고의가 없다 이렇게 봤습니다.
자, 다음. 자, 십오 번도 출제가 잘 돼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주금 납입이라고 나오는데, 자, 주금을 납입하고, 즉 어, 회사를 설립하려면 어, 주금을 납입해야 돼요. 주금 납입. 그래서 어, 은행에 가가지고 이, 이 납입했다는 그 증명서를 받아야 돼. 증명서를 받아서 이제 에, 등기소에 가가지고 이제 회사 등기를 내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등기가 나오자마자, 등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인출해 버립니다. 직후, 마친 직후입니다. 여기다 쌤 쳐볼게요. 마친 직후 이 돈을 빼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이 등기가 나오자마자 뺐기 때문에 이것은 이 돈은 이 돈은 한 번도 이 돈은 주금은 이 주금은 한 번도 회사 돈이 된 적이 없어요. 된 적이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보관자도 아니다는 거지. 회사 돈을 내가 보관하는 보관자도 아니고 한 번도 회사 돈이 된 적이 없기 때문에 회사를 위해서 타인 사무처리자도 되지 않는다는 거야. 타인 사무처리자가 안 돼서 결국 그 말은 횡령도 안 되고 배임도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판례는 배임죄 할 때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주금 관련해 가지고 어, 증명서를 받아서 은행으로부터 증명서 받아서 어, 그 다음에 등기소 가겠죠? 등기소 가가지고 회사를 설립했다는 등기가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이를 인출하는 것은 한 번도 이 주금이 회사 돈이 된 적이 없기 때문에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는 판례입니다. 나오자마자 이 돈을 어떻게 했습니까? 빼자마자 어떻게 했습니까? 어, 차용금 채무 변제에 썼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 회사 설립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돈이 들어가는데 그 돈을 뭐 사채를 썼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사채 써가지고 등기 나오자마자 사채가 이자가 비싸니까요. 빨리 얼른 돈 갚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라고 했을 때 그 돈은 한 번도 회사 돈이 된 적이 없기 때문에 횡령죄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사립학교에 이 학교 교육에 직접 필요한 시설, 설비를 위한 경비와 같이 원리 교비회계 자금. 자, 여기 교비회계 자금 나오네요. 이 교비회계 자금 나오는데 앞에서 교비회계 자금 판례 하나 있었죠. 그치? 교비회계 자금은 원래 용도와 목적이 정해졌다 그랬습니다. 그치? 반드시 그 교비회계 자금으로만 써야 됩니다. 그런데 요 십육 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앞에 판례랑 비교하셔야 되는데 이 교비회계 자금을 썼다는 것이죠. 여기 밑에 썼, 썼다고 나오잖아. 썼, 썼다는 말 나오는데 어떤 용도로 쓴 거야? 그치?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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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비회계 자금에 속하는 용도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용도 외로 쓴 것이 아니라 이것은 용도 내로 쓴 거지.
즉 용도와 목적이 정해진 그 교비회계 자금을 용도 내로 쓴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횡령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기 횡령이 안 된다 보시면 됩니다. 출제 잘 되는 판례이고요. 그리고 이것도 잘 나와요. 자, 법인 이사가 지금 이사 직무집행 정지 가처분 결정 났습니다. 가처분 법원 결정이죠. 법원 결정인데 직무집행을 정지하라는 법원 결정이 났는 거야. 그렇죠? 아직 가처분이기 때문에 정식 판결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정식 판결 날 때까지는 일단 스톱. 일 못합니다. 이 사람이 일을 못하면 누가 손해입니까? 회사가 손해죠. 회사가 지금 업무 수행에 지장을 받아요. 빨리 이, 이 법원 결정에 법원 이제 정식 재판을 이제 준비해야 되겠죠. 준비할 때에 그냥 준비해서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럼 소송에서 지는 거니까. 그래서 법원에서 승소를 하려면 우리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변호사 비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법인 돈에서, 회사 돈에서 이사의 소송 비용을 댄다는 거지. 그렇죠? 어, 이사의 소송 비용을 대는 것은 우리 앞에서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 지금 이 이사가 법인의 한 기관이잖아요. 그 기관이 일을 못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일을 할 수 있게끔 우리도 지금 소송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 소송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 돈이 회사 돈, 법, 법인 회사 돈에서 나간다는 거야. 라고 했을 때는 그것이 개인적인 용도로, 사적인 용도로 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필요한 돈을 썼다는 거야. 그래서 횡령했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다. 그래서 앞에 판례들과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사가 임무집행 정지 가처분 결정 났기 때문에 이, 이 법원 다툼에 대해서 재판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사의 소송 비용을 지급한 것은 사적 용도로 쓴 것이 아니라 공적 용도로 썼기 때문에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그래서 앞 페이지를 다시 한번 가보시면 여기는 다 개인적 용도로 쓴 거잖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다 개인적인 용도, 개인적인 용도, 개인적인 용도, 개인적인 용도잖아요. 여기도 개인 당사자가 되었다. 자신이 당사자가 되었다. 자신의 경영권 방해라는 사적인 용도로 쓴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횡령이 됩니다.
자, 그렇게 비교하시고, 자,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여기 분쟁에 대한 예외적인 이해관계는 단체에게 있으나, 그치? 법적인 이유로, 법적인 이유입니다. 자, 그 대표자 지위에 있는 개인이, 이 개인이 소송, 기타 법적 절차의 당사자가 되었다든지, 그 다음 요 대표자로서 단체를 위해서 적법하게 행한 직무행위, 그쵸? 또는 의무적으로 행한 행위, 이와 같은 경우에는 사적 용도로 썼, 썼다라고 볼 수 없겠죠? 이것은 설령 이러한, 이러한 법적인 이유, 적법하게 행한 직무, 의무적으로 행한 행위와 같이 어떤 분쟁이 발생했을 때 이러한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처럼 이런 특별한 사정이 발생했을 때 변호사 비용을 지출해야 되는데 그것을 회사 돈으로 썼다는 거예요. 회사 돈으로 라고 했을 때 요 변호사 비용도 요 세 가지가 공적인 용도죠. 사적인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십칠 번부터 십팔 번까지를 묶어버리면 여기 변호사 써, 비용 썼을 때 법적인 이유 때문에 적법하게 의무적 이런 말 나오면 아하, 회사 돈을 함부로 쓴 것이 아니구나. 그래서 횡령이 되지 않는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자, 이것도 보시면 어, 회사 돈을 쓰기 썼는데요. 용도가 엄격히 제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 그쵸? 제, 용도가 엄격히 제한되어 있는 돈이 아니라 그랬죠? 그랬다면 설령 그 외적인, 그 외적인 용도로 썼다 할지라도 횡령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다는 것이 아닌다는 것이 여기 나와 있어. 선박 건조 선수금. 이것은 용도가 엄격히 제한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외적인 용도로 썼다 할지라도 죄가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출장비도 마찬가지야. 여기 판공비도 마찬가지고, 여기 판공비, 조합활동비 마찬가지야. 이것은 전부 다 묶어볼까요? 십구 번부터 해서 이십일 번까지 일단은. 그리고 여기 이걸 색깔 칠할까요? 색깔 칠한 것은 뭔지 알지? 용도가 엄격히 제한된 게 아니다. 그래서 그 외적인 용도로도 제한된 것이 아니라서 용도 외로 사용했다 할지라도 횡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내용의 판례들입니다. 외부세 그래서 선박 건조 선수금, 출장비, 판공비 등등. 그래서 가보시면 출장비를 어떻게 썼어요? 보관하던 중에 사무실 비품 구입비, 회식비 등으로 썼지. 그 외로 용, 출장비 용도 외로 쓴 거잖아요. 여기도 판공비 같은 경우에 사용처라든지 이런 걸 제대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또 증빙사료를 제출하지 못합니다. 할지라도, 할지라도 용도가 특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횡령죄가 안 됩니다. 판공비는 기관장에게 쓰라고 주는 돈이야. 그러니까 자기 개인 호주머니에 들어가도 돼. 국회의원들 많죠, 국회의원들. 여기도 판공비 나와있지. 사용처 설명하지 못한다. 기관장들 다 판공비 나와요. 증빙서류 제출하지 못한다. 경찰청도 다 나오고요. 기관장이 그래서 좋은 거야, 기관장이. 여기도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부가세 명목으로 지출한 매출세액을 조합이 지급해야 할 건축비 등으로 썼다. 그렇죠? 지급해야 할입니다. 반드시 써야 하는 돈이죠, 그쪽 용도로. 라고 했을 때 이게 부가세 대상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렇게 봤습니다. 또 이십삼 번은 소유자의 이익을 위해 썼다면 자기나 제삼자의 이익을 위해 쓴 것이 아니라서, 그렇지? 이것이 아니라서 영득죄가 되지 않는다. 횡령죄 되지 않는다는 얘기고, 그 이제 사례가 이 번에 나와 있는 거야. 여기도 또 보시게 되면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요, 요 이 번 잘 보셔야 돼요. 여기 특별수선 충당금이라고 나오는데, 요 특별수선 충당금은 요 밑에 나와 있듯이 용도가 엄격히 제한된 자금입니다. 그치? 그러면 우리 앞 페이지에서 봤던, 앞에 앞 페이지에서 봤던 그 법리가 적용될 것 같은데, 요 돈을 어떻게 썼다는 거야? 요 돈을 예. 아파트 건축 진단 견적비 또는 변호사 선임비를 썼다는 것이죠. 라고 했을 때 이건 용도에 맞게끔 썼다는 거야. 비록 용도가 엄격히 제한된 돈이긴 하지만 이 돈을, 이 돈을 이렇게 이렇게 쓴 것은 용도 외적인 용도로 쓴 것이 아니라 용도 내적인 용도로 썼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은 취지에 부합하다는 거야. 그래서 횡령죄가 되지를 않는다. 이해되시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특별수선 충당금 요것을 잘 받으세요.
자, 됐고 다시 한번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타죄 관계 보시면 자기점유지, 자기점유. 자기점유 나오네요. 자기점유일 때는 설령 기망행위를 했다 할지라도 사기죄가 안 돼요. 사기죄가 왜 안 되냐면 사기죄는 타인 소유, 타인 점유일 때 사기죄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자기 점유잖아요. 그래서 타인 점유를 전제로 하는 사기죄는 되지 않고 횡령죄만 될 뿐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출제 무지 잘 되는 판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지금 명의신탁이라 나와 있잖아요. 명의신탁이 지금 자기 점유죠. 자기 점유. 자기 점유. 그렇죠? 타인 소유 자기 점유 아닙니까? 여기 자기 점유이기 때문에 역시 거짓말, 기망을 수반했다 할지라도 사기죄는 되지 않고 뭐만 된다? 횡령죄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같은 판례죠. 아, 취지가 같아요, 취지가. 자, 그리고 배임죄 관계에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빼돌렸다고 나오죠. 그래서 횡령을 했다. 그 밑에 보면 증재를 했다라고 했을 때 이, 이 죄와 이 죄는 다른 죄 완전히. 그렇죠? 완전히 보호법도 다르고 행태도 다르고요. 달라요. 그래서 이것은 누가 누구에게 흡수되는 관계가 아니라 따로따로 존재하는 별죄다, 이런 말입니다.